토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권땡정님 3만원치 랜덤박스 영상이고요. 이렇게 쿠폰도 찍어드렸고 취향은 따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랩핑지로는 이거 수수 베이커리 랩핑지 이거 한 세트랑 그리고 이거 까미젤리 랩핑지에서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으로 소봉투로는 까미젤리 소봉투 한 세트랑 이거는 각재봉투 한 세트에서 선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으로 디테 이벤트 중이어서 디테도 한 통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우선은 이거는 까미 이거 일기장 메모패드 이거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 매미 뒷떡메모지 한 권, 이거는 B 시리얼 컵, 그리고 캣닙 까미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으로 우선은 이거는 편의점 알바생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이거는 군인 메모리, 그리고 이거는 밥 먹는 토실이, 그리고 이거는 밴드부 몽몽이, 그 다음으로 이거는 검사, 판사, 변호사, 응가 매미, 이거 뚜러뽕 매미랑, 그리고 이거 지니 도무송 해가지고 이거 프랑스 전통 의상 지니랑 이거는 중국 치파오 지니, 그 다음으로 이거는 찜질방 킴자 인스 한 세트랑 이거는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두부 베이커리 인스 한 세트, 젤리 매미 인스 한 세트, 이거는 풋사과 삐, 맵볶이, 매너기 젤리, 포테이토 삐랑 롤러스케이트 삐, 이거는 천사키린 까미, 그리고 이거 토마토 까미, 급식판 수수랑 모래놀이 수수까지 해서 이렇게 골고루로 구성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권땡정님 3만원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그 다음 선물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패키지 이거 한 개 들어가게 되고요, 선물로. 그리고 이거 칠판매미 떡메모 주스라길래 도무송도 한번 써보시라고 해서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 다음 이거 매니쭈 복숭아맛 매미콘, 이거는 숟가락 나라삐, 포크나라삐, 이거는 제빵삐, 멜론 천사 수수랑 공룡 수수, 기차놀이 수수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권땡정님 3만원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 다음 먹거리 빠르게 소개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코젤리.